예, 안녕하세요. 저는 시네라마 기억의 시간 연출과 각본을 맡은 황경성입니다. 예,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저 보려고 오신 거 아닌 거 저도 아는데 <laughs> 관심 좀 가져주세요. 저한테도. 예, 이렇게 저희 첫 걸음이거든요. 예, 저희 성열, 예, 저기 보이네요. 성열, 예, 첫 걸음이니까 그 첫 걸음을 같이 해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너무 저 찍는 거 아니시죠? <laughs> 예, 너무 감사드리고 이거 보시고 저희 12월 8일 개봉이니까 두 번만 더 봐주세요. 네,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시네드라마 기억의 시간에서 정우진 역할을 맡은 이성열이라고 합니다. 네, 추운 날씨에 멀리까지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정말 공들여서 열심히 촬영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네라마 기억의 시간에서 조혜수 역할을 맡은 오마이걸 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도 영화 이렇게 촬영한 건 처음인데 너무 좋은 감독님과 배우분들을 만나서 너무 즐겁게 촬영했고요. 오늘 오셨으니까 재미있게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기억의 시간에서 강다솜 역할을 맡은 남균희입니다. 저희 더운 여름날 열심히 촬영했으니까요. 오시는 길 많이 추우셨을 텐데 돌아가실 때는 따뜻한 마음으로 돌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관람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기억의 시간 강동주 역을 맡은 배우 박성호입니다. 저 이렇게 이런 배우들하고 너무 즐겁게 케미도 잘 맞아서 참 즐겁게 촬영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저희 기억의 시간 즐겁게 봐주시고 안전하게 잘 들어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억의 시간에서 지정현 역할을 맡은 박은우입니다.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재밌게 관람하시고 안전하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억의 시간에서 지서연 역할을 맡은 유연수입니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요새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세요.
예, 저희 기억의 시간 진짜 무더운 여름에 정말 열심히 배우들과 스태프들이 정말 열심히 만든 작품입니다. 예, 그래서 좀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너그럽게 봐주시고요. 예, 저는 많이 봤거든요. 편집하면서도 엄청 많이 봤는데 일단 저는 재밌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예, 저만 재밌지 않기를 간절히 밑에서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예, 재밌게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차렷! 자, 차렷! 경례! 네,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